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24장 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땅을 텅 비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땅의 표면을 뒤엎으시며 그 주민을 흩으실 것이니 이 일이 백성과 제사장에게 똑같이 미칠 것이며 종과 그 주인에게, 하녀와 그 안주인에게, 사는 자와 파는 자에게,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에게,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에게 똑같이 미칠 것이다. 땅이 완전히 텅 비며 완전히 황무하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 그렇게 된다고 선언하셨기 때문이다. 땅이 메마르며 시든다. 세상이 생기가 없고 시든다. 땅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한 자들도 생기가 없다. 땅이 사람 때문에 더럽혀진다. 사람이 율법을 어기고 법령을 거슬러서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땅은 저주를 받고 거기에서 사는 사람이 형벌을 받는다. 그러므로 땅의 주민들이 불에 타서 살아남는 자가 얼마 되지 않을 것이다. 새 포도주가 마르며 포도나무가 시든다. 마음에 기쁨이 가득 찼던 사람들이 모두 탄식한다. 소구를 치는 흥겨움도 그치고 기뻐 뛰는 소리도 멎고 수금 타는 기쁨도 그친다. 그들이 다시 노래하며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고 독한 술은 그 마시는 자에게 쓰디쓸 것이다. 무너진 성읍은 황폐한 그대로 있고 집들은 모두 닫혀 있으며 들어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거리에서는 포도주를 찾아 아우성치고 모든 기쁨은 슬픔으로 바뀌고 땅에서는 즐거움이 사라진다. 성읍은 폐허가 된 채로 버려져 있고 성문은 파괴되어 조각난다. 이 땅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거기에 사는 백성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이니 마치 올리브나무를 떤 나무 같고 포도나무에서 포도를 거둔 뒤에 남은 것을 주울 때와 같을 것이다. 살아남는 자는 소리를 높이고 기뻐서 외칠 것이다. 서쪽에서는 사람들이 주님의 크신 위엄을 말하고 동쪽에서는 사람들이 주님께 영광을 돌릴 것이다. 바다의 모든 섬에서는 사람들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것이다. 땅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 의로우신 분께 영광을 돌리세 하는 찬양을 우리가 들을 것이다. 그러나 갑자기 나는 절망에 사로잡혔다. 이런 변이 있나? 이런 변이 또 어디에 있단 말인가? 나에게 재앙이 닥쳤구나. 약탈자들이 약탈한다. 약탈자들이 마구 약탈한다. 땅에 사는 사람들아, 무서운 일과 함정과 올가미가 너를 기다리고 있다. 무서운 소리를 피하여 달아나는 사람은 함정에 빠지고 함정 속에서 기어나온 사람은 올가미에 걸릴 것이다. 하늘의 홍수문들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흔들린다. 땅덩이가 여지없이 부스러지며 땅이 아주 갈라지고 땅이 몹시 흔들린다. 땅이 술 취한 자처럼 몹시 비틀거린다. 폭풍 속에 오두막처럼 흔들린다.
세상은 자기가 지은 죄의 무게에 짓눌릴 것이니 쓰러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그날이 오면 주님께서 위로는 하늘의 군대를 벌하시고 아래로는 땅에 있는 세상의 군왕들을 벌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군왕들을 죄수처럼 토굴 속에 모으시고 오랫동안 감옥에 가두셨다가 처형하실 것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주님께서 왕이 되실 터이니 달은 볼 낯이 없어하고 해는 부끄러워할 것이다. 주님께서 시온산에 앉으셔서 예루살렘을 다스릴 것이며 장로들은 그 영광을 볼 것이다. 아멘. <coughs> 지금까지 이사야서의 구조를 보면 12장까지는 이스라엘의 죄를 고발하고 있고 또 23장까지는 이방 나라에 대한 죄를 고발하면서 내가 반드시 심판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오늘 24장에서부터는 그 정의와 공의가 무너진 세상 나라에 대한 심판과 더불어 하나님의 최종적인 그 최후 계획을 말씀하고 계시죠. 이스라엘과 그 외 모든 나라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고 지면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쓸어버리신 다음에 하나님의 그 반응은 무엇인가? 또 이 심판은 과연 무엇을 위한 심판인가? 그 그림을 그리고 계시는 그 모습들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인간이 이 무너뜨린 정의와 이 공평에 대해서, 공의에 대해서 어떻게 하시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대신하여 그 정의와 공평, 공의를 이루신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정의와 공의를 거부하고 나타났던 인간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탐욕이죠. 탐욕을 추구하는 자들은 자기의 이익을 강조하고 하나님의 공평은 자기에게 굉장히 불리함으로 남게 되고 결국에는 자신의 공평으로, 자신의 정의와 공의로 판결을 굽게 하는 그런 인간의 계산법, 땅의 계산법, 그리고 이 땅 위의 질서를 세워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서가 사라지는 이 세상의 하나님은 어떻게 그 하늘의 법, 하늘의 계산법과 질서와 공의와 공평을 이루어 가실까? 바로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1절 말씀에 땅을 황폐하게 하고 뒤집어 엎는 심판이 이루어지는 모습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땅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밟고 딛고 서 있는 그 땅을 말하기도 하지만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는 그 세력을 지칭하기도 합니다. 그 인간의 탐욕과 이 불공평의 결론, 정의와 공의가 사라진 이 세계의, 이 나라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3절과 4절에 땅이 텅 비었다, 황무하게 된다, 땅이 메마른다, 시든다, 생기가 사라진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묵상해 보면은 창세기 1장 2절의 말씀이 기억이 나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그러니까 이전에 아무것도 없었던 그 창세 전의 상태, 하나님께서 그 무질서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질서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계산대로 원리대로 순환하는 그 창조의 세계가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러한 심판으로 말미암아 창세 전과 같은 그런 공허함을 만들고 또 새로운 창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질서, 공의와 정의를 세워가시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현상과 함께 가지게 될 또 다른 결과가 무엇일까요? 그 땅과 함께 높은 자리를 차지한 자들도 똑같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생기가 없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21절에 보면 그날이 오면 주님께서는 위로는 하늘의 군대를 벌하시고 아래로는 땅에 있는 세상의 군왕들을 벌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높은 자리에 있는 자들의 멸망이 집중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런 것입니까? 자기의 유익, 자기의 공평, 자기의 계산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보다 높아지려 했던 자들이기 때문에 땅의 저주와 높아질 대로 높아진 자들을 쇠약하게 만들고 사라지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언약을 깨뜨렸으나 이제 하나님의 그 공평을 이루시는데 심판하셔서 모든 자가 비참함에 함께 떨어지는 그 공평을 겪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버리게 되면 이 하향 평준화의 공평이 강제적으로 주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에 보여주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너희들이 강한 것들에 관심 갖고 그것들을 따르기 원하고 강한 것이 이 세상에 있어서 가장 좋다, 선하다라고 믿는 너희들의 인생, 그래서 그렇게 안간힘으로 높이 높이 오르려 세워놓은 것들 내가 다 꺾어주겠다, 쓸어버리겠다. 그렇게 무너지고 황폐해지고 혼돈과 공허가 난무하는 것들을 보면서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라는 것을 조금 알아라. 쌓아 올린 것, 이루어 놓은 것 다 무너지고 그 무의미 속에서 진정한 의미를 바라보라 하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 속에서 보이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질서. 그동안에 이 질서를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헷갈리게 만들었던 이 땅에서 높아진 권세, 그리고 이 땅에서 내가 가지려고 했던 것, 안간힘을 쓰고 붙들었던 것이 이제는 사라지고 이제 유일한 하나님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 외에는 남을 것이 없는 그 상태. 이 본래의 이 삶의 방향을 찾고 지킬 때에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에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됨을 고백하는 이 경배하는 삶. 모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범주 안에 사는 것이 우리의 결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심판의 날이 주어질 때에 두 가지 반응이 나온다라는 것인데, 한 가지는 찬양하는 자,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두려워하는 자로 나뉜다는 것입니다. 심판에 대한 반응 두 가지는 노래하는 소리가 있고 두려워하는 소리가 또 있다는 것입니다. 찬양하는 자, 두려워하는 자로 갈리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심판의 날에 두려워하는 자는 우리가 충분한 이해가 있습니다. 그 두려움의 크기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이죠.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있고 땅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흔들리며 비틀거리듯 합니다. 존재의 근원 자체가 지금 흔들리고 사람이 설 곳이 잃게 되는 것이죠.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두렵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그러나 노래하는 무리가 있는데 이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참 이해가 어렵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파괴되었습니다. 그런데 14절 이하에 보면 소리를 높여 기뻐하고 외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모습이 눈에 띕니다. 바로 살아남은 자들의 소리인 것이죠. 황폐해지고 공허해지고 모든 것이 무너져 하나같이 쓸려 내려가는 그 순간에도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본 자들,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은 영광을 받고 또 23절 말씀처럼 왕 되신 하나님의 귀환을 통해 엄청난 영광을 볼 것이다. 그 영광은 어떤 영광입니까? 달도 뒤로 물러가고 해가 부끄러워서 사라질 정도의 놀라운 영광. 그것이 바로 찬양의 이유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심판은 무엇입니까? 심판은 모두가 전멸하는 날이 아니라 멸망할 자와 기뻐할 자가 나뉘는 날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자들에게는 두려움과 공허가, 하나님이 있는 자들에게는 기쁨과 영광이 있는 날이죠. 공의에 합당한 자는 기쁨을 누리고 그렇지 않는 자는 멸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기준을 알아가는 삶, 그리고 그 기준에 따라 살아가는데 힘을 다하는 것이 바로 복된 삶이고 심판의 날에도 기뻐할 수 있는 삶인 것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은 어느 때든 또한 죄로 인한 심판을 받을 때든 실제로 땅이 뒤집어지는 그런 일이 일어날 때든 무슨 상황에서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 하나님이 내 삶의 결론이 되는 사람, 언제든 하나님이 선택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결론되어지는 그 삶에 집중하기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모두 무엇입니까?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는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기준으로는 내가 좀 못하고 내가 좀 약해서 어리석어서 우리는 흔히 세상의 수치를 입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수치를 입는 그 두려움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기쁨의 날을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기대하시고 또 하나님께 그렇게 영광 돌리는 자들을 예비하고 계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약함과 무지함과 패역함을 뛰어넘어서 선한 능력으로 우리를 감싸 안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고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내일도 하나님의 범주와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과 하나님의 말씀이 결론이 되는 주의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속에서 힘을 잃고 지쳐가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기대가 일어나게 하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을 마주하는 일로 큰 위로와 힘을 얻는 주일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겠습니다. 또한 오늘 교회 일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가을 바자회가 열립니다. 하나님, 좋은 날씨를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마음을 모아 또 이루는 이 일들을 통해 이웃에게 흘러가게 하시고 더 나아가 선교의 필요에 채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하신 후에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